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계는 상품번호 3663의 사료배합기 상토배합기 리본믹서기입니다. 배합통 내부는 가로 900에 세로 2000이고 깊이가 1000으로 1.5톤이고요. 외관 사이즈는 가로 2900에 세로 1000이며 높이가 1100입니다. 또한 미사용품으로 모터는 5.5kW이고 감속비는 50대 1이랍니다. 설명 잘 들으셨나요? 가격은 머신클럽 치면 홈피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양한 기계를 실물로 보유 중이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장마철인데 빗물에 모든 근심 걱정 씻어버리세요, 여러분.